여러분 안녕, 기규입니다. 오늘의 업데이트 영상은 이전 업데이트 내용까지 있어 조금은 많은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던전 재입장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대부분의 던전들이 엔피씨 입장에서 던전 창 입장으로 변경이 됐는데요. 최신 던전 시스템은 던전 내 제한시간, 데스 카운트 등등이 있고 던전 클리어 시 통계창이 뜨는 형식입니다. 여기서 통계창에 던전 나가기 및 던전 재입장 버튼이 추가가 된 것인데요. 나가기 버튼이 있고 누를 시 던전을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파티장에게만 나오는 재입장 버튼이 있고 누를 시 파티원들에게 재입장 팝업창이 뜨고 모든 파티원이 수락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던전에 재입장을 하게 됩니다. 이때 재입장을 하게 되면 tamer 스킬은 모두 초기화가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옵션 및 수치 변경의 시스템 개선 사항입니다. 기존에 리뉴얼 횟수를 올리고 옵션 및 수치를 변경하던 방식에서 리뉴얼 횟수를 삭제하고 바로 변경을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러한 개선과 동시에 리뉴얼 횟수를 올리던 리뉴얼 스톤을 옵션 변경 스톤으로 제작을 할 수 있어 혹여 놀라운 리뉴얼 증가 스톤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다트본부 점검보상 상인 옆에 있는 개굴몬에게서 모두 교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라면 놀라운 리뉴얼 증가 스톤만 교환이 가능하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추가로 사성수에서 획득할 수 있었던 놀라운 리뉴얼 증가 스톤은 옵션 변경 스톤으로 대체되어 사성수를 돌아도 옵션 변경 스톤을 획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바뀐 방식의 새로운 옵션도 동시에 추가가 됐는데 바로 잠금 옵션입니다. 설명을 하자면 우선 잠글 수 있는 옵션은 최대 두 개까지 가능하고 잠김 옵션의 수마다 소모되는 스톤의 개수도 달라집니다. 옵션을 잠그는 방법은 옵션 오른쪽에 자물쇠 아이콘을 클릭하여 잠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을 잠근 상태에서 변경을 하게 되면 옵션을 잠그지 않은 옵션만 변경이 됩니다. 다음 수치 변경도 많이 편해졌는데요. 기존 방식은 해당 옵션을 첫 번째 줄이 아닌 이상 계속 일일이 선택해서 돌려줘야 했다면 바뀐 방식에서는 체크박스로 선택을 하고 고정이 된 상태로 변경을 계속 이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잠깐 해본 결과로는 선택한 옵션이 고정이 되어 돌리는데 매우 편했습니다. 이번 기회로 많은 분들이 옵변 수변을 진행하실 텐데 너무 과투자는 하지 마시고 이후에 나올 퍼센트 데미지인 스킬 피해 증폭 옵션이 추가됐을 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업데이트였고 다음은 이벤트입니다. 우선 triple S plus 등급의 디지몬을 두 가지 중 선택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받을 캐릭터로 접속을 하신 뒤에 우편함을 열어 보상 우편함에서 빛과 어둠이라는 우편에 있는 선택의 코인을 받아줍니다. 이렇게 받은 코인을 가지고 다트본부 이벤트용 동굴몬에게 가서 어둠 또는 빛의 선택 상자로 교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어둠은 다크네스 바그라몬을 얻을 수 있고 빛은 스사노오몬 각성을 얻을 수 있는 상자입니다. 여기서 상자를 받는다고 바로 얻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얻기 전 퀘스트를 통해 진화 아이템 제작 재료를 모아야 하는데요. 상자 안에 있는 어둠의 선택 또는 빛의 선택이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이벤트용 동굴몬 옆에 파닥몬 또는 블랙가트몬에게서 재료를 얻을 수 있는 일 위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파닥몬 또는 블랙가트몬에게 일 위 퀘스트가 안 뜬다면 채널을 변경해보시면 나오실 겁니다. 이 밖에도 상자 안에는 해당 디지몬을 만들 수 있는 디지몬 알 또는 아이템이 있으며 경험치 사파이어를 통해 빠르게 레벨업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일 위 퀘스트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빛은 파닥몬, 어둠은 블랙가트몬을 통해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 내용은 빛은 시작의 마을의 여섯 시 방향 쪽에서 나오는 블랙 세라피몬을 잡으면 되고 어둠은 은빛 호수의 중앙에 나오는 세라피몬을 잡으면 됩니다. 그렇게 모은 어둠 또는 빛을 열두 개 모아 가지고 있던 선택 아이템과 함께 이벤트용 동굴몬에게서 진화 아이템 상자로 제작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벤트용 동굴몬에게서 일 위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 내용은 요코하마 마을을 제외한 지역에서 필드몹 사냥 시 지원품 상자 스무 개를 획득하시면 됩니다. 완료 보상으로는 지원품 교환권을 받을 수 있고 이를 가지고 강화 관련 아이템을 동굴몬에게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벤트는 점핑입니다. 점핑 생성 기간은 칠월 십칠일까지이며 점핑 퀘스트를 시작하신 분들은 팔월 십사일 업데이트 전까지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번 점핑도 저번 점핑과 동일하게 신규 캐릭터를 만들고 튜토리얼을 스킵하지 않고 모두 진행을 하시면 점핑 이벤트 진행 엔피씨 피콜몬이 나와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점핑도 이전과 동일하게 디지몬, tamer 레벨에 따라 보상을 지급하며 요코하마 마을의 피콜몬을 시작으로 팔이삼 지역 메인 퀘스트를 밀면서 진행하시면서 다음 맵에 있는 피콜몬에게 완료해 보상을 받는 방식입니다. 자세한 퀘스트 내용과 보상은 홈페이지에 잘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프로모션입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일부 제외 항목 말고 모든 아이템이 할인 대상이기 때문에 tamer 스킬이나 패키지 상품 등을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유월 십구일 업데이트 및 이벤트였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중 가장 맛있는 건 옵션 잠금 시스템과 각바 또는 스사각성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추가로 최근 개발 노트에서 언급해주신 출석 체크를 이 주 연장을 한다고 하셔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출석 체크 이벤트의 종료 이후 바로 연장을 진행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모두들 일 일 퀘스트 및 옵변 수변 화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바띠.